선생님!
네.
아, 드디어 이제 열두 가지 중에 마지막!
<laughs>
달의 마지막. 하지만 저희는 또 선생님이 다음 달 괴롭힐 걸 또 <laughs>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이제 돼지띠.
예, 어쨌든 끝. <laughs> 네네.
어, 돼지띠의 총운은 어떨까요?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스물아홉 을해생 돼지띠. 먼저 이 얘기를 해도 돼지띠, 이 이십 대의 돼지띠들은 생각하는 게 독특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어떠한 그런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통념적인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가운데 있어서 조금 뭔가 막 또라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들 중에서 생각하지 못한 부분을 조금 표출을 한다든가 얘기를 한다든가 행동으로 표현을 한다든가 이런 기질이 굉장히 강한 걸로 보여요. 돼지띠, 을해생 돼지띠 같은 경우. 그러니까는 좀 어, 어떻게 좀 튀는, 튀는 부분, 얌전한 듯해도 말 한마디에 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기질이 굉장히 강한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을해생 스물아홉 돼지띠 같은 경우 작년부터 만약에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임용고시라든가 뭐 이런 시험 준비를 하는 사람들은 올해 어떠한 그런 문서 합격운이 있고요. 어, 여자분들 같은 경우 스물아홉, 그쵸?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어떤 문서 합격운 뭐 이런 거 기운도 굉장히 강하고요. 또 남자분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은, 어, 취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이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이로운 기운이 많이 들어요. 근데, 어, 근데 음력으로 칠월 달생들은 어떠한 뭐래 승진이라든가 이직 뭐 시험 이런 데 있어서는 좀 아, 안 좋은 것 같아요, 올해. 그, 그렇게 얘기해 참 희한하네. 그러니까 을해생 돼지띠 올해는 대체적으로 어떤 승진 합격운이 있는데 음력 칠월생들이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미진하다. 시험을 보더라도 또 합격의 기운이 약하고 승진을 노렸다가도 이직을 노렸다가도 그런 음력 칠월생들이 조금 빡, 빠그라지는 부분이 굉장히 강할 거예요. 그래서 좀 그런 데 있어서 조금 우울해하지 마시고 을해생 돼지띠 칠월 여러분 올해 결혼한다고 하면 바로 임신수도 강, 강하게 비지, 뭐 결혼 준비를 지금 하고 있어서 올해 뭐 결혼을 혹 신을 식을 올린다 이런 분들은 바로 애가 들어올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해생 돼지띠, 아까 했잖아요. 돼지띠들이 조금 별나다고 조금 이런 표현력이라든가 뭐 생각하는 게 좀 독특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계해생 돼지띠들 같은 경우는 좀 뭐냐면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내 듣고 싶은 말 듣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싶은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그런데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고는 어떻게 살아, 그치? 그래서 조금 내가 조금 남의 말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를 돌아봐서 내가 왜 이렇게 쉽게 말해서 나한테만 다 누가 뭐라고 하는 것 같고 나만 쳐다보는 것 같고 이러지 않거든. 본인이 분명히 원인 제공을 했을 거고 그로 인해서 상대방도 그렇게 행동할 거라 좀 반대편으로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계해생들도 어찌 보면 음력 삼월달부터 내가 문서가 됐든 금전이 조금 산절로 수절로 들어오는 시기이기도 해요. 근데 너무 자만하지는 마라. 특히 계해생 돼지띠들 여자분들 너무 자만하지, 자만하지는 마라. 자만하다가 자빠지면 겁나게 아파요. 그러니까 자만하지 말고요. 또 고개 빳빳이 든다고 해서 다 목 디스크 걸려. 그러니까 고개도 좀 수그릴 줄도 알고 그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계해생, 음, 남자, 어, 돼지띠들 보시면 올해는 그런 관재수, 구설수, 괜히 내가 여태까지 직장이 됐든 사업이 됐든 내가 승승장구 해왔던 부분이 내 말 한마디, 내 행동으로 인해서, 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내가 구설을 타고, 어, 좀 관재수를 입을 수도 굉장히 강하니까 그 점 유념해 주셔서 조금, 어, 그러니까 마흔하나, 어, 계해생들이 조금 거만한가 봐. <laughs> 또 어찌 보면은 문서를 이동한다고 해도 문서, 문서 이동이 쉽지만은 않은 해운년이니 어찌 보면은 제자리 걸음 아닌 제자리 걸음을 올해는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 너무 앞서려고 하지도 말고 너무 뒤로 가려고도 하지 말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신해생 돼지띠 건강, 건강 남자분들 혈압이라든가 뇌출혈이라든가 이런 건강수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걸로 보이고요. 건강 얘기가 먼저 나오네요. 신해생 돼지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건강을 먹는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 좀 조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딱히 올해는 신해생들은 뭐 남자분들과 문서를 변동한다든가 뭐, 뭐 이렇게 좀 막 딱히 특별히 잡히는 건 없는 걸로 보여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이별의 공방수라든가 이혼수라든가 이런 부분도 좀 들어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본인이 이 사람들하고 헤어졌을 때 잘 살아갈 수 있을지, 그 배우자가 됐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살아갈 수 있을지, 지금은 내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다 잘할 것 같지만 그, 그 그늘을 벗어났을 때 어떻게 생활, 생활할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 그러니까 이혼에 대해서는 이별의 공방수는 들어있긴 하지만 본인을 좀 한번 둘러를 보고 뒤돌아보고서 그 결정을 내려보심이 좋을 걸로 보여요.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 여자분들, 어, 어머니 아버님, 개, 개, 돼지띠 어머니 아버지들 육십다섯이라는 해운년을 살아오면서 내가 봤을 때 이, 이 육십다섯 기해생분들 같은 경우는 어, 어느 정도 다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바닥으로 기고 뭐 이런 거는 잘 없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반을 잡아놓고 내 어떤 주변을 둘러볼 줄 알고 좀 그러는 게 많은데, 좀 너무 지고만 있으려고는 하지 마라. 좀 남한테 베풀고 좀 뿌려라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로 인해서 내 덕이 돌아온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기해생 돼지띠 같은 경우 올해 한 해는 뭔가 내가 움켜졌던 거를 조금은 풀어서 자손이 됐든 내 주변에 어려운 이웃이 됐든 이렇게 풀었을 때 나한테 돌아오는 덕이 더 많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내가 움켜졌던 걸 조금은 다 풀으라는 얘기 아니야. 풀어헤치라는 소리가 아니야. 조금 풀어서 내가 쓸 이 정도 써도 내 형편상 음, 탈이 없고 할 정도로 조금 뭐 있잖아, 노블리스 오블리제인가 뭐식인가 그런 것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좀 선행을 베풀고 살아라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 기해생 돼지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암병이라든가 이런 유방암, 위암 이런 암병 이런 걸 올해부터 조금 이 년, 삼 년 앞으로 이 년, 삼 년을 조금 조심해서 내 건강관리를 좀 해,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기해생, 어, 돼지띠 아버님들, 우리 아버님들 같은 경우는 허리 통증이라든가 이런 심장질환, 심근경색 이런 질환 좀 신경을 쓰셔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런 가운데서 내 덕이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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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면서 베풀면서 내 덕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이런 가운데 있어서 내가 자손으로 어떠한 결혼이라든가 이런 혼인에 이런 가족이 늘어나는 기운 이런 것도 굉장히 많고요. 또 한편으로 가족이 늘어나는 반면에 또 집안에 상복을 입어서 가족이 줄 수도 있는 그런 해운년이니까 이 점을 좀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돼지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 욕심 많은 돼지가 욕심이 없을 수도 있네요.
네. 네네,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이제 선생님 열두 간지 이렇게 띠별로 저기 일 년 운세 이렇게 봐주셨는데, 예, 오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봐주면 너무 감사드리고, 뭐 열두, 이제 열두 간지니까 뭐 우리 육천만 국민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네네네.
예, 지금 육천만이라고 하는데, 예.
아, 그, 그래요? 오천만에서 어때? 육천만 됐어요, 언제?
예.
<laughs> 아, 그래요?
아, 언제적 오천만입니까? <laughs> 어, 아무쪼록 모두 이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뭐 모든 분들 모두 내, 올해 한 해 다 무탈하게 잘 넘어갔으면 좋겠고, 자, 그런 의미에서 선생님 이제 촬영 끝났지만 열두 가지 또 다음 달부터 또 새로운 기획으로 선생님을 괴롭힐 계획입니다.
<laughs> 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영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